지금부터 저는 여러분께 2024년 한 해 동안 상대하기 껄끄럽거나 적으로 만나면 화나고 잘하는 적으로 만나면 아예 브롤을 접고 싶게 만드는 일명 2024년 좆같은 브롤러 top 10을 소개시켜드릴 겁니다. 단, 나오지 얼마 안 된 이벤트성 브롤러 버즈 라이트이어는 제외하겠습니다. 먼저 10위는 파이퍼입니다. 몸 약한 저격수 brawler가 상대하기 어렵다니 뭔 말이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파이퍼의 가젯 자동 조준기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12월 파이퍼 1가젯 슬로우 효과 너프 후 그 위력은 많이 떨어졌지만 그전까진 1가젯 플러스 이스파 콤보로 에드거, 모티스 같이 들어오는 적들에게 평타를 4-5번 연발로 쳐서 근접에서 어쌔신 brawler를 이기는 미친 성능을 보여주며 하이퍼차지 출시 이후 최고점을 찍었다가 1가젯 너프 후 개사기급은 아니지만 중사기급 성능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러나 부시가 많은 맵에서는 영향력이 떨어져 10위에 선정되었습니다. 9위는 주주입니다. 최근에 출시된 brawler이며 자신이 밟고 있는 타일에 따라 평타가 달라지는 특수한 능력을 지닌 brawler입니다. 저도 최근에서야 주주가 개사기라는 걸 알았는데요. 솔로 쇼다운에서 에드거로 궁 안쓰고 무지성으로 들어가다가 주주 땅속성 평타 맞고 부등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땅속성 단발 데미지가 2000이며 세대 다 맞을 시 웬만한 탱커가 아니고서야 무시하기 힘든 데미지이고 물속성에서 긴 슬로우 지속시간, 그리그리의 높은 체력과 1600이란 높은 데미지, 그리고 스타파워의 슬로우 효과까지 굉장히 밸런스 잘 잡혀있는 육각형 brawler여서 9위에 선정되었습니다. 8위는 녹아웃 깡패 안젤로입니다. 풀 차지 시 4000의 단발 피해를 가지고 있으며 차징 시간이 2초 정도로 짧고 도주기인 가젯까지 가지고 있지만 이 brawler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물 위에서 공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니, 주주도 그렇고 이브도 그렇고 요즘은 누구나 다 물 위를 걷는데 뭔 호들갑이냐 하실 수 있겠지만 물 위에서 4000 데미지씩 박히는 단발 공격을 2초마다 발사하는데 엔간한 brawler들은 두 대 맞으면 골로 가는 상황이고 사거리가 짧은 brawler는 아예 때릴 수 없을 듯할 뿐더러 안젤로 전용 맵까지 있어버리니 8위에 선정되었습니다. 7위는 틱입니다. 브롤볼, 녹아웃, 잼그랩 등 3대3 모드에서 적으로 만나기만 하면 화나고 우리 팀이 틱질에 맞아줄 때마다 화가 더블로 나는 brawler입니다. 특히 평타 3발로 영역전개를 사용하여 적이 못 오는 영역을 만들 수 있고 궁극기로는 투척, 원거리 brawler, 암살, 적들의 ammo 낭비, 근접 대응같이 여러 용도로 쓰일 수 있고 평타 맞추기가 쉬워 궁극기와 하이퍼차지 순환율이 좋다는 장점을 안고 7위에 선정되었습니다.
6위는 서지입니다. 서지는 1단계에서는 그 누구보다 약하지만 2단계, 3단계를 거치며 점점 세지고 4단계에서는 긴 사거리와 빠른 이동 속도를 가진 극강의 brawler가 됩니다. 서지는 2단계만 어찌저찌 가면 3, 4단계 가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진짜 끔찍한 경우는 계속 1단계인 상황입니다. 1단계의 서지는 그 어떤 brawler들보다 이동 속도가 느리고 사거리가 짧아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3대3에서는 이스파 고정으로 드시길 바랍니다. 특히 탱커도 그냥 녹이는 궁평평 콤보는 어마무시합니다. 2, 3, 4단계의 미친 성능에도 불구하고 1단계가 너무 안 좋아 6위에 선정되었습니다. 5위는 미코입니다. 저는 처음 이 brawler 나왔을 때 브롤을 진짜 접을 뻔했습니다. 평타로 점프 뛰어서 상대 공격을 피하고 착시 2180이라는 미친 범위 데미지를 줍니다. 더욱이 말이 안 되는 것은 몽키 비즈니스가 활성화된 평타를 맞았을 때는 평타를 4발 연속으로 쓸 수 있고 총 8720의 데미지를 주며 1650 데미지와 슬로우 효과를 주는 가젯을 마지막에 써서 거의 엔간한 brawler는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개사기 평타와 6초 동안 타겟팅 불가가 되고 체력을 회복하여 내려오는 미친 궁을 가진 미코가 5위에 선정되었습니다. 4위는 스튜입니다. 잘하는 사람은 상식을 뛰어넘게 잘하고 잡힐 것 같지만 잡히지 않고 정신사납게 계속 이동기 쓰는 brawler입니다. 한 대만 때리면 궁이 차는 미친 궁순환 능력과 평타 한 방에 2160 데미지를 주며 평궁 평궁을 계속 쓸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스튜를 쫓아가자니 스튜 궁극기의 불 도트딜 때문에 쫓아가기도 힘들고 어쌔신으로 들어가서 잡기도 까다롭습니다. 이번에 궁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하차가 출시되며 고점을 찍은 스튜가 4위에 선정되었습니다. 3위는 바이런입니다. 많은 브롤 유저들이 바이런은 그냥 힐사기 서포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상 바이런은 1대1 최강 brawler이며 이가젯 플러스 궁 콤보로 근접에서도 엔간한 brawler들을 원콤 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또한 평타에는 독이 묻어있어 평타 한 방을 맞을 시 3초간 2280의 데미지가 들어가며 적에게 무시할 수 없는 데미지를 줍니다. 가젯 평타는 3발 다 맞는다는 가정하에 1824씩 3번 데미지를 주어 총 5472의 데미지를 3초간 한 적에게 줍니다. 긴 사거리와 피해가 큰 독데미지 도트딜, 가젯을 활용한 근접 대응 능력과 궁의 회복 감소, 그리고 하이퍼차지가 아직 출시되지 않았다는 성장 가능성까지 가진 바이런이 3위에 선정되었습니다. 2위는 데릴입니다. 올해 하반기 한 줄의 rework와 하이퍼차지 출시로 극강이 된 brawler 데릴입니다. 데릴은 1만이 넘는 높은 체력을 가졌으며 초근접에서 평타 한 발당 2400 데미지씩 2번, 즉 4800 데미지를 주는 brawler입니다. 이번에 rework로 데릴은 궁을 두 번씩 쓸 수 있게 되면서 더 먼 거리를 이동해서 암살할 수 있고 하이퍼차지로 데릴은 더욱 단단해지며 가젯과 스타파워로 암살 능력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빠른 하이퍼차지 순환율도 이 brawler를 개사기로 만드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탱커의 단단함을 가진 암살자 데릴이 2위에 선정되었습니다. 대망의 1위는 거스입니다. 거스 또한 각종 버프를 받으며 후반기에 급부상한 brawler입니다. 먼저 거스는 6400이라는 원거리 brawler 치곤 준수한 체력과 2240이라는 단발형 평타를 던지는데 진짜 무서운 점은 거스 평타에 있습니다. 이 brawler는 평타 판정이 좋아도 너무 좋습니다. 풍선 끝에만 살짝 걸쳐도 2240 데미지가 다 들어가고 긴 사거리를 이용해서 적을 원거리에서 팰 수 있으며 무빙을 쳐도 거스 평타에 맞는 상황이 많습니다. 저격수의 사거리를 가졌는데 재장전 속도는 저격수 brawler보다 훨씬 빠르고 가젯으로 유령을 폭발시켜 평타랑 똑같이 2240 데미지를 주고 평타 3발만 맞히면 유령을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유령 순환율이 매우 빠르고 그 유령으로 적에게 피해 또는 아군에게 회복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은 넉백 플러스 5700 HP를 가진 보호막을 생성하고 자기 체력만한 보호막을 생성하니까 교전도 어렵고 근접 대응 능력도 출중하며 또한 콜레트, 팽처럼 평타 4대만 맞추면 궁이 차기 때문에 궁 순환율 또한 압도적입니다. 따라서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brawler 거스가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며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서지, 스튜는 올해 2025년에는 아예 관짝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